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고다 HSK 강미애 강사입니다. 자, 아무래도 HSK 4급이 처음이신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텐데요. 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새롭게 준비한 파고다 HSK 4급 종합반의 최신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이 수강하시면 좋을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는 바로 HSK 3급을 취득하신 후에 기초 수준에서 한 단계 정도 업그레이드 해볼까 하시는 분들 수강하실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HSK 4급 시험 준비가 처음이어서 막막한 초보 학습자분들이 수강하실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로는 빠른 합격이 필요한데 쉽고 빠르지만 또 강력한 솔루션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이직이나 취보 또는 승진 등 갓생을 갈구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수업입니다. 자, 그러면 강의 특징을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파고다 교재를 기반으로 한 최신 강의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신 경향을 아주 꾹꾹 눌러 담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고다 교재 외에도 추가적으로 제가 보너스 강의도 구성을 해드렸고, 자, 두 번째로 탄탄한 설명 물론이고요. 매차시 25분 내외 굉장히 효율적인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굉장히 집중력 있게 준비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HSK 강의 경력이 12년 차인 저의 꼼꼼하고 탄탄한 노하우와 혼자서만 보고 싶은 알찬 자료, 그리고 꿀팁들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강의 커리큘럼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교재를 기반으로 12강이 준비되어 있고요. HSK 4급 빈출 어휘와 표현이 정리된 특별 보너스 한 강이 추가되어 있고, 자, 마지막으로 best of best만 쏙쏙 뽑아낸 기출 변형 문제 풀이가 보너스로 한 강 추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강의 플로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매차시 새로운 유형을 접할 때마다 제가 이렇게 파트별로 출제 경향 그리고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면 될지를 꼼꼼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로 불필요한 것들은 버리실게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만 잘 나오는 개념들 그리고 어휘들을 효율적으로 구성해 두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각 파트별로 유형을 완벽하게 숙지하기 위해서 유형별 연습 문제도요, 꼼꼼하게 실어 두었고, 자, 마지막으로는요, 다양한 응용 문제에다가 기출 변형 문제들까지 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만나도 자신감 있게 풀 수 있게끔 자, 같이 문제 경험치를 쌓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희 같이요, HSK 4급 시험의 공부 꿀팁으로 마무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모든 언어가 그렇듯이 어휘 암기가 정말 정말 중요하죠. 자, HSK 4급 합격의 8할 역시 어휘 암기입니다. 단, 어떤 어휘를 어떻게 외우느냐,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보고 듣고 말하고 쓰면서 빈출 어휘를 외우시되 자, 과연 어떤 어휘가 HSK 4급에 꼭 나오는 어휘인지 본 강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자, HSK 기본 문법 정리 필요하겠죠. 자, 듣기는 내가 들을수록 는다고 쳐도 독해나 쓰기는 이 문법 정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결국에 구멍은 생기게 되어 있어요. 자, 이 구멍을 메꾸는 작업 또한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HSK 4급 배열 파트에서 HSK 모든 문법들을 쪼개서 매 차시마다 알차게 준비해 두었거든요. 자, 한 바퀴 쭉 도시면서 아, 이런 것들이 내가 부족했구나 라고 확인해 보시고 꼼꼼하게 정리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시간 분배 훈련도 중요하겠습니다. 수업 초반에는요, 시간 분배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풀어도 내가 과연 정답률이 어느 정도인지 정답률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반부에서 후반부에서는요, 시간 안배를 정확하게 해주셔서 자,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해서 허덕이는 일이 없게끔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짧고 굵게 한 방에 끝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HSK 시험이 한 달에 한 번 있는 시험이다 보니까 다음 달에 희망을 걸고 또 다음 달에 희망을 걸면서 마지막에 가서 텐션 떨어지고 루즈하게 공부하는 분들 많이 봤어요. 자, 정확하게 우리 시험 날짜 그리고 시험 점수 목표 설정 확실히 하시고요. 단기간에 딱 집중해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빠른 HSK 4급 합격의 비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4급 합격을 위해서 제가 알차게 준비한 강의니까요. 자, 더 나은 꿀팁들, 강력한 솔루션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저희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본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